안녕하세요. 블루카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뭐 길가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오늘 출고되는 차량은 크라이슬러 삼백 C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페이스북에서 출고하셨던 고객님이 이제 저희 블루카를 추천해 주셔서 저희 매장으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형 세단을 찾고 계셨는데 저희가 마침 갖고 있던 그 블루카에서 가지고 있던 삼백 C 차량이 있어서 추천을 해드렸어요. 보시더니 이제 만족스러우셔갖고 이 차량으로 결정하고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원래 어제 오셨는데 어제 너무 늦게 오셔서 저희, 저희 제휴정비소가 다 퇴근을 하는 바람에 차량을 정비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 저희 제휴정비소에 들려서 오일류랑 그 다음에 차량의 전반적인 부분을 체크하고 그리고 방금 고객님한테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진짜 성격 좋으시고 호탕하셔서 이제 저랑 이제 형님 동생으로 지내게 됐는데요. 네, 저희 형님 한번 모셔서 간단하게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 저희 이제 지인 추천을 해서 저희 블루카에 방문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어제 이제 삼백 C 보시고 이제 진행을 하셨는데 좀 전반적으로 어떠셨어요?
좀 만족스러웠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그냥, 예. 전반적으로 설명하는 거하고 이것저것 차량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예, 다른 저기보다는 매우 만족스럽다고 저는 느꼈어요.
네. 네. 아, 역시 블루카 믿고 진행하실만 하시죠?
예. 네.
어, 감사합니다. 오늘 출고되는 그 삼백 C 차량은 만족하시는 거죠?
네네.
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제 출고 전 이제 영상을 마치겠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차량의 외관과 실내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루카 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하셨어요.